길동이의 템 세팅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Q, 붕대죠. 붕대 서른세 개를 들고 있는데 서른세 개면은 붕대는 충분합니다. 왜냐면은 애들이랑 싸워서 내가 맞았을 때 출혈이 되면은 붕대를 먹었을 시 두 개에서 네 개 정도를 써야 출혈이 멈추거든요. 그래서 한 삼십 개 정도는 그래도 필요하다고 보고, 일단 킷, 구급상자죠. 구급상자는 지금 제가 네 개가 있는데 이거는 좀 부족해요. 그래도 한 여섯 개에서 여덟 개 정도는 가지고 있는 게 적당한데 전 파밍을 했는데 엄청 안 나왔어요. 그리고 뭐 이거 차는 뭐 그냥 연비 운전하면 되니까 기름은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고, 갑옷, 이건 진짜 운이 좋은 케이스예요. 갑옷이 똑같은 게 세 개가 나왔다는 거는, 그것도 완성된 갑옷 세 개가 나왔다는 거는 그냥 이 판에는 이 재료, 재료를 만드는 하나 한 번 막아주는 그 임시 변통 방탄복, 제 영어 버전인데 이 메이, Makeshift armor, 이거를 만들 수 있는 재료, 이게 필요가 없죠. 이게 두 번 막아주고 이거는 한 번 막아주니까 저는 총 여섯 대를 그냥 공짜로 막아줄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파밍이 되게 잘 됐다 볼 수 있고, 일단 머리가 두 개, 제 거 포함해서 세 개인데 이걸 많이 챙기는 이유가 중요합니다. 이거는 머리를 맞았을 때 바로 바꿔줘야 되거든요. 이게 없으면은 머리 맞으면은 진짜 불안해요. 막 불안해서 미쳐. 그러다가 한 발 맞고 죽으면 굉장히 허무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이거를 여유만 두 개를 더 챙기는 편이고요. 에이알. 자, 지금 이 번이랑 사 번 여기 두 개의 에이알을 넣었죠. 그래서 한 삼백 발 정도 넣었는데, 에이알을 두 개 드는 이유는 원래 그냥 하나만 들어도 충분해요. 충분한데 막 차 같은 거 쏠 때나 그럴 때 이걸 삼십팔 쏠 때 장전하는 시간이 기잖아요. 그리고 어떤 애를 푸시하면서 총을 쏠 때 삼십팔을 썼는데 장전하면서 푸시하면은 걔가 보고 저를 쏠 수 있단 말이죠. 그래서 사 번에 있는 총으로 또 바꾼 다음에 바로 그대로 쏠 수 있게 그렇게 해서 두 개를 넣는 거예요. 원래는 제가 사 번 자리에 수류탄을 썼는데 수류탄을 요즘 레귤러 하다 보니까 요즘 이게 신맵으로 바뀌고 나서 수류탄을 제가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 안 쓰게 되더라고요. 저는 그래서 이렇게 이 번, 사 번에 에이알을 둡니다. 그리고 뭐 스니커즈, 이거는 뭐 필수죠. 뚜벅이의 필수템. 푸시할 때도 빠르고 뭐 좋아요. 이거는 꼭 써야 되고, 뭐 샷건은 뭐 진짜 나중에 후반에도 쓸 일이 있는 게, 만약에 가다가 세 대나 네 대 저가 맞았어요. 피가 없죠. 그럼 그 친구가 푸시를 하러 올 거예요. 근데 그때 샷건으로 잘만 맞추면은 뽀록 떠가지고 이길 수 있습니다. 그 친구가 되게 못 맞췄거나 제가 잘 맞췄을 경우에 제가 역전을 할 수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샷건은 제가 후반까지 들고 가는 편이에요.
이거는 일단 어, 헬멧, 헬멧 찢어서 이거 여기 있죠, 쉴드. 이걸로 찢어서 두 개가 나와요. 그리고 이거는 이 밀리터리 군용 가방을 찢어서 네 개 만들 수 있거든요. 그런 식으로 하면은 재료가 하나 필요하고 두 개 필요하고 네 개 필요하다. 그러니까 헬멧 하나를 찢고 군용 가방 하나를 찢고 farming, duct tape 하나를 파밍하면은 이 제작 들어가서 하나 만들 수 있어요. 만드는 버튼이 이 버튼이고, 네, 이런 식으로 대충 초보자분들이 파밍할 때 가장 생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대충 제 파밍하는 법을, 제가 뭘 파밍하는지를 보여드리기 위해 잠시 녹화합니다.